그리스도론이라는 것이 예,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의 론이라는 건 에 대해서죠. 에 대해서 이 증언하려면, 증언을 갖다 이제 론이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려면 기본적으로 처음에 만물이라는 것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만물과의 위치가 도대체 이 관련성에서, 이 관련성에서 예수가 도대체 만물 아래냐 위에 있느냐. 즉 피조, 피조된 존재냐. 뭐야? 피조, 피조된 존재냐. 아니면 피조를 뛰어넘어서 초월된 존재냐. 예? 이걸 갖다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역사적, 역사적 존재냐, 비역사적 존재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역사적 존재냐, 비역사적 존재냐, 이거. 예수님, 예수님께서. 비역사적 존재냐, 역사적 존재냐, 비역사적 존재냐. 피조를 초월한, 초월한 초월자냐, 피조를 초월할 자냐, 피조된, 피, 피조된 자냐 이거야. 근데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보다 위에 계신 분인 것을 성령을 통해서 증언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비역사적, 비역사적 존재인 거예요. 그리고 피조된 존재가 아니고 피조물 초월된 존재예요. 오히려 모든 피조물이 그로 말미암아 나신 그런 분이셔요. 그 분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당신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을 시키셨고, 그래서 그러고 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앉아 계셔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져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교회의 하나님 백성들아, 너희는 이런 분을 하나님이 너에게 주셨으니 믿고, 믿으면 떠나지 말고 담대하게 신앙생활 해라. 그 영생 얻었음을 믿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작을 이 정도 테이프를 끊고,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그리스도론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는 거예요. 뭐냐면 첫 번째 이제 하나님의 창조 예정, 역사 예정이야. 역사 예정인데, 역사 과정인데, 하나님 역사 과정에서 만물을 창조하셨죠. 창조하셨어. 창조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이 만물을 창조해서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그냥 창조한 게 아니라 만물의 계획을 갖고 계셨어. 어떤 하나님의 예정을 갖고 계셨어. 예정. 예정을 언약, 그 다음에 약속라고도 말해요.
이 만물과 언약을 했어. 약속을 하셨어. 뭘, 뭐야, 뭐야? 그게 뭐냐면 영생이야. 영원히 살게 하려고. 왜냐면 하나님은 창조하신 분이지만 만물은 창조됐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생이시고 영원하신데 창조된 존재는 아직 영생과 영원하지 않겠지. 그 차이 때문에. 창조된 자와 창조받은 자의 그 차이성 때문에 만물은 아직까지는 영생과 영원하지는 않는 거야. 뭐에 의해서? 언약과 약속과 예정에 의해서 영원한 거야. 예. 그래서 이 만물은 하나님의 예정과 언약과 약속 안에서만 그 안에 관련을 가질 때, 뭘 가질 때? 관련을 가질 때만 만물은 영생이 되고 영원할 수가 있어. 즉 하나님과 동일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동일한 음, 존재가 된다 이거야. 동일한 동일한 존재가 된다 이거지. 만물이. 이 하나님과 이 언약과 약속의 관련을 갖다가 하나님의 의라 그래요. 원래 의라고 하는 것은 헬라 사람들은 법정에서 질서를, 즉 사회 질서, 질서를 뭐 상하의 질서가 있고 뭐 부부의 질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사회에서 상전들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점원들과 뭐 이런 그 상하, 사회의 상하 구조가 있다 이거야. 또는 수평적인 구조가 있다. 그 질서 간의 서로의 정의, 뭐야? 질서 안에서 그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서로 지켜야 되는 의무예요. 정의, 의무를 의라 그래. 근데 바울에게 와서 예수님에게 와서 이 의는 다르게 바뀌어요. 그런 정도의 의가 아니라 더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만물, 만물에는 인간도 있어요. 예? 인간도 있고 오늘 말하는 시간도 들어있어요. 시간도 창조된 거니까. 예. 그래서 만물, 인간, 만물이 창조되고 인간이 창조된 시간 창조된 거야. 왜냐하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이제 물리학에서 물질과 물질, 사물이죠. 사물과 시간은 절대적 관계야. 사물이 있지 않으면 시간은 있지 않지. 그래서 이 사무, 사무, 사물의 겉의 모습, 겉의 모습을 공간이라 그러고 사물이 갖고 있는 보이지 않는 내적 모습을 시간이라 그래요. 근데 간이라 그래요. 뭐라고? 간. 간이 뭐야?
사이간. 관계라, 관계. 그러니까 시간이라고 하는 건 공간이라고 하는 건 보인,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물과 사물과의 사이에 흐르고 있는 어떤 우리가 모르는 차원의 세계, 이걸 간이라 그래. 이 간을 시간이라 그래. 근데 이 간, 이 간을 여러분이 사물과 사물과 사물의 이 사이에 간을 본 건데, 이 간, 사이간을, 사이 간자, 이 간자, 이 간을 본 건데, 물리학에서 하는, 이 물리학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간을 본 건데, 이 간을 본 건데, 이 사물은 누구나 다 엔트로피에 빠져갖고 어떤 사물이 스스로 썩어져.
예.
썩어져 가지만 이 간은 썩진 않아. 예. 간이 썩는 법은 없어. 아니, 뭐, 나하고 여러분이 몸이 썩지, 이 간이 썩어. 목사님하고 나하고 이 사이에 이게 썩어 막 이게? 안 썩지. 이건 그냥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물리학에서는 요 사이에 흐르고 있는 간해가 무슨 존재인지 먼저 이 얘네들의 형체가 모양이 있게 만들어내는 거야. 공간이, 이 간이. 그래서 이 물체와 물체의 외적인 모습을 공간이라 그러고, 이 물체들이 서로 땡기고 있는 보이지 않는 서로 이 역학이랄까 중력이랄까 서로 이걸 시간이라 그래.
예.
내적 모습을. 간의 외적 모습을 공간, 간의 내적 모습을 시간이라 그래. 이러고 나서 인터넷에서 간의 내적 모습, 외적 모습 쳐보세요. 다 나오는 거예요. 물리학에서 다 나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뉴턴의 중력으로 가고, 그다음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으로 가고, 그다음에 최근에 양자역학으로 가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다. 갑자기 물리학과, 어우, 그럼요. 물리학이라고 하는 건 시간과 공간 학이에요, 일종의. 시간과 공간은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학이 물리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종교는 이렇게 설명하지?
않죠?
않죠. 특히 기독교는 이것이 하나님과 관련됐다 그래. 이걸 의라 그래. 그래서 이, 이, 요 정도 설명하고, 그래서 이제 어쨌건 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할 때 이게 사물이에요? 인간도 사물이에요? 그럼 시간도 있어요? 외적 모습이고 내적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물이 없으면 시간이 있지 않지. 그런데 성경은 사물이 없어도 시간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게 영원이라는 거예요. 아, 이거 좀 갑자기 어려워져서 죄송한데 들을 수 있는 사람, 들을 기회가 있는 사람 들으세요, 그냥. 이게 어려우시면 제가 다시 한번 증명을 해드리면, 에, 여기, 이, 여기가 이 뭐냐면 맞으면 여기 무대가 있어. 무대. 그러면 무대는 우리가 무대를 일단 사물로 보지 마시고 무대를 공간으로 보세요. 시간이 막 흘러 여기. 근데 여기 사람이 와. 무용을 해. 설교도 해. 요 앞에서 연극을 해. 무대에서. 그러면 그 사람의 시간이 흘러. 그 설교자의 시간이 흘러. 그 다음에 그 사물의 시간이 흘러. 근데 퇴장해. 그러면 벙한 공간만 있지. 근데도 여기는 뭔가 있어요. 사람이 와갖고 그 사물의 시간은 없어졌는데 여기에 그냥 플랫폼이라고 하는 무대에 원래 있었던 시간은 그대로 정체되어 있지만 흐르지 않고 정체되어 있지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왔다 가서 시간이 없어진 거지 원래 시간이 없어진 건 공간도 그대로 있죠. 똑같아요. 하나님이 창조한 거를 한꺼번에 한 항아리 안에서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할 때 하나님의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어요. 무대의 시간이 그대로 있는 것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거기에 알렉산더가 왔기 때문에 알렉산더의 시간이 흐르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징기스칸이 왔다 가니까 징기스칸이 흐르는 거지.
그렇죠.
거기에 그 다음에 뭐, 어? 예, 지금 뭐, 어? 예, 이스라엘 민족이나 이스라엘 다윗이라든가 어? 솔로몬이 왔으니까 그 시간이 흐르는 거지. 이스라엘 역사가 흐르는 거지. 이스라엘이 없어졌다고 하나님이 원래 있었던 그 시간은 없어지지 않죠. 하나님의 존재니까. 하나님 한 분이 영원한 존재니까 그 사물이 있는 한 시간도 존재하지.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뭐 시간이 창조된 걸로만 이해하고, 물론 우리도 이제 좀 이따가 창조된 시간과 종말, 창조된 시간과 종말은 이게 이거는 어떤 상태로 이게 종결돼서 사라지는 거냐, 아니면 이것이 다른 차원으로 변화되는 거냐의 문제거든요. 근데 저가 지금까지 안 것은 시간이라는 게 인간의 시간이 인간이라는 사물과 그다음에 만물이라는 사물의 시간, 만물과 인간의 사물은 시간을 가졌잖아. 지금 제가 증거한 거로 말하면 그 시간이 흘러. 그게 창조와 종말이지 하나님의 시간도 같이 흐르고 있단 말이야, 안에. 다만 겹쳐 있는 거예요. 왜? 인간의 시간은, 사물의 시간은 이때 창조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라든가 플라톤이라든가 현대철학자는 여기까지만 보는 거지.
그렇죠.
근데 기독교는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과 영원, 참, 정말 이게 영원히 계속 존재하고 계신 하나님을 보시기, 보기 때문에 시간 전체를 본단 말이야. 그러면 철학과 인간의 역사와 사물은 그 세상 사람들은 여기까지가 역사로 하지만 여기, 여길 시간이라지만 우리는 여길 시간이란단 말이야.
그래서 기독교의 시간이 훨씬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마르크스가 본 시간에, 시간에 마르크스는 시간을 계측해가지고 미리 자기가 알아내가지고 시간이 이렇게 변할 거라고 해가지고 마르크스는 뭐냐면 그 사회, 이 사회가 그 시간에 따라서 사회가 변한다? 그 사회의 예측론. 예. 마르크스의 이론은 사회가 정확하게 기계적으로 예측돼 있다는 거야. 그 예측된 대로 변한다는 거야. 그래서 사회 기계적 예정론이에요, 마르크스는. 근데 그 사람이 본 건 여기서 여기까지만 본 거지. 근데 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시간은 월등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보고 나와 있는 행동 방식하고 사고 방식하고 이 사람이 갖는 윤리 방식하고 이 시간 전체를 보고 있는 사람의 행동과 윤리 방식이 다른 거예요. 훨씬 범위가 넓은 거예요, 기독교는. 그래서 이 마르크스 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 그럼 마르크스 말고 뭐, 뭐 플라톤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뭐 이런 쪽은 시간 신기하게 여기는 시간을 다루질 않았어요. 마르크스 이 헤겔과 마르크스 이후의 시간을 다뤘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철학이 시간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그냥 본성, 본질, 인간의 본성 철학만 있는 거예요. 시간 철학, 귀납법적인 시대, 이건 연역법적 시대고 철학이. 귀납법적인 시, 시대가 들어왔을 때 현대 철학에서 시간론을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전에는 시간에 대한 문서가 없어요. 헤겔과 헤겔, 마르크스, 헤겔, 칸트, 마르크스, 그 다음에 키르케고르, 그 다음에 하이데거, 그 다음에 사르트르, 그 다음에 여기 시간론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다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본 시간의 범위보다 기독교가 본 시간의 범위가 월등 넓기 때문에 굉장히 기독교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시간론을 갖고 있는 사람이 기독교 시간론을 싫어해? 배척해? 그래서, 그래서 공산주의 마르크스 이론을 갖고 사회를 구조를 만들어내는 공산주의는 기독교 종교를 탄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만, 오만하지요. 원리가 그런 거예요. 걔네들은 모르니까 용감한 거지. 걔네들은 이 시간론인데 이 시간론을 얘기하니까. 이 시간론에서는 인간에 대한 이해도 다른 거거든요. 이 시간론에 일단 인간이 갓나 새끼지만 이 시간론에서 인간은 구원받아야 할 백성인 거지. 다른 거예요. 자기네 시간론에 예속되지 않은 사람은 갓나 새끼잖아. 이 갓나 종갓나 새끼들. 어.
어. 난 그 말이 뭔지도 잘 모르고서요, 지금. 좀 깐나, 이래. 어. 근데, 음, 근데 기독교는 인간을 종간나로 보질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혜택을, 은혜의 혜택을 받아서 모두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될 존재들인 거예요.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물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만물을 이렇게 이 만물, 만물을 하나님이 예정하셔 봐. 예정하셔. 이게 약속이라는 거예요. 이 만물을 예정하시고 이 만물에 대한 이 계획을, 이 계획을, 이거를 하나님이 스스로 완수하기 위해서, 수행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누굴 택하셔? 아브라함의 계열을 택하셔. 아브라함의 계, 계보를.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약속해? 어, 여기 이 창조 약속을 여기다 하는 거지. 내가 만든 창조물을 내가 완성을 시키겠다. 즉 언약과 약속을 여기다가 준단 말이야. 이들에게 보존하라고 주는 거야. 보존. 왜냐하면 예수 오실 때까지 가야 되니까. 하나님의 역사 전체는 지금 영원까지 계획되어 있어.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는 것도 다 계획되어 있는 거야. 창세 전부터. 그래서 바울과 베드로라든가 이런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걸 안 거지. 그래서 즉 예수님 말할 때 하나님의 이 만물과 관계, 관계를 말할 때 늘 창세 전에 계획되어 있었다. 심지어 나조차도 이 일을, 이 일을, 이거를 증언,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복음을, 이게 이 복음이, 이게 성경이거든요. 성경의 내적인 증거예요. 성경 내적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게 외적 증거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교회 다니시고 교회 오세요. 이건 외적 증거예요. 외적 전도. 그 오셔가지고 결국 그 사람이 이 내용을 모르면, 시간론을 모르고 그리스도론을 모르면, 만물과 관계를 모르고 교회가 뭔지를 모르면 결국 문화 속에서 자기가 대항하지 못하고 그대로 흡수가 되고 교회의 신앙이 이제 무너지는 거죠.